여러분 안녕하세요. 순천도시락입니다. 아임삭 충전기입니다. 음, 전원을 넣으면 음, 펑 해버렸던 그런 충전기입니다. 한번 점검하고 어, 부품이 있으면 수리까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이 부위는 조금 거추장스러우니까 떼어버리고요. 자, 이렇게 띄웠고요. 일단 뭐 한번 점검을 쭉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휴즈단, 여기 휴즈 있죠. 휴즈가 나갔습니다. 휴즈가 나갔다고 한다 그러면 여기 있는 이쪽으로 쫙 나눠서 이렇게 쫙 나눠서 여기 일 차 단에 이상이 있을 확률이 매우 크다. 그러면 뭐 가장 먼저 접하는 부분이 이 브릿지 다이오드 그리고 에프이티인데요. 이 에프이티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프이티는 드레인과 소스 간에 영 점 오일칠, 드레인과 게이트 간에 예, 그렇게 이상이 없는 것처럼 보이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 브릿지 다이오드 여기 쇼트고요. 이상 없고요. 여기니까 쇼트. 이 쇼트는 얘 때문에 쇼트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서로 뭐 두 개 중에 하나가 쇼트일 확률이 크죠. 네, 그러면 첫 번째 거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 두 개 다 뺐습니다. 이게 첫 번째 거, 이게 두 번째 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쇼트, 무조건 쇼트는 버리고요. 아, 다리가 하나 끊어져 버렸네요. 아, 이상이 없네요. 이상이 없지만 음, 다리가 끊어져 버렸습니다. 그러면 빼내야죠. 무리하게 당기다 보니까 그렇습니다. 음, 네. 다이오드를 두 개를 준비를 했어요. 교체를 해 보겠습니다. 음, 일단 뭐 교체를 했고요. 그리고 휴즈, 이쪽에도 보면 음, 아크의 흔적이 있습니다. 이 아크가 왜 발생을 했는지 지금 현재로서는 이상은 없고요. 그리고 이제 이 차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일 차단은 놔두고요. 여기 쇼트키가 여기가 있는데요. 여기 쇼트키가 예, 이게 같은 패턴이고요. 그리고 이제 회로용, 그 다음에 여기도 하나 있죠. 병렬로 연결되어 있는 것이고, 이제 이 제너로 보이는 제너 다이오드 하나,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다이오드 두 개 다 역전압입니다. 영 점 오사구, 점 오사사. 음, 뭐 일단 전반적인 것은 끝났고요. 그 다음에 가끔 이 램프가 죽어버린 경우가 가끔씩 있습니다. 네, 이상 없고요. 그 다음에 이 저항 음, 이상 없고요. 전반적으로 이상 없고 퓨즈만 하나 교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일단 끝이 났고요. 일단 전원부 쇼트인지 확인 한번 보고요. 네, 전원부 쇼트 없죠. 음, 그러면 이제 뻥방기를 이용을 해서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사실 이렇게 에스엠피에스라든지 이런 충전기 이런 부분들은 사실 수리를 할 때에 전체적으로 다이오드가 나갔다면 네 개를 같이 갈아주는 게 어, 맞습니다. 항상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어, 그게 맞다라고 보고요. 지금 다시 뻥방지 연결을 해서 전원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불 들어왔다가 꺼지죠? 예, 이상 없이 되죠? 좀 지켜봐야 됩니다. 왜냐면 네, 다른 쪽에 어떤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해서 조금 지켜본 다음에 어, 본 콘센트로 옮겨가야 됩니다. 일단 이상이 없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본 콘센트로 지금 연결을 했고요. 네, 보이시죠? 음, 해서 이상 없이 잘 들어옵니다. 여기에서 이제 충전 테스트까지 사실 해야 되는데 어, 배터리가 오지 않았기 때문에 충전 테스트까지는 할 수가 없고, 대신에 여기서 할 수 있는 게 이제 전압 테스트죠. 지금 보면 여기가 마이너스, 여기가 마이너스, 여기가 플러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지금 몇 볼트용이냐면요, 십사, 십사 점 사에서 십팔 볼트짜리입니다. 이렇게 해서 어, 수리가 어, 완료된 것 같습니다. 뭐 충전기 음, 아임삭 ALC 사오사공 아마 십사 점 사 볼트이기 때문에 어, 초기 전압 이제 좀 낮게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십 볼트, 십팔 볼트 배터리가 들어오게 되면 또 다른 상황이 또 발생을 하리라고 봅니다. 어, 이 배터리, 어, 이 충전기입니다. 오늘 어, 아임삭 충전기 수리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